자, 이십삼 번 주제 문제. 이 문제 또 어떻게 바뀌나? 왜 이렇게 짧어? 음, 되게 짧네. 자, crop rotation. 야, 상식이야, 상식. 이거는 배경 지식으로 그냥 기억해둬. 어차피 사회탐구 쪽에서도 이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작물이잖아. 농작물 돌려서 심는 거야. 작물 윤작이라고 불러. 윤작. 전문 용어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사, 사탐 문과 가는 애들은 알아야지. 윤작이라는 건 돌려 심기, 로테이션 시킨다고. 농작물을 농작물 돌려 심기가 무슨 뜻이야? 처음에 이제 감자를 키워. 그리고 수확하고 나서 그다음 옥수수를 또 심고 뭐 이런 식으로 작물을 두 개, 세 개를 막 일, 일 년에 하나만 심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씩 심는 거야. 하나 심어서 수확하고 그 다음 거 심고 또 수확하고 그 다음 거 심고 또, 또 아니면은 그 올해는 감자 심고 내년에는 옥수수 심고. 다작이 아니라 아 윤작이니까 해마다 돌려 심는 거 맞아. 돌려 심기야. 해마다 돌려 심기야. 작년에는 옥수수, 올해는 감자, 내년에는 다시 옥수수 뭐 이런 식으로 어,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아, 기억해둬야 돼. 근데 이게 키워드, 이거 키워드 아니야? 키워드 같은데? 어, 윤작 돌려 심기는 로테이션 시킨다 알잖아. 축구에서 로테이션 있잖아. Is the process, 과정이에요. 근데 이 과정에서는 이거는 where로 바꾸지 마. 가급적이면 where로 바꾸지 말고 in which라고 써. 왜? 프로세스가 장소가 아니니까. 자, 이 윤작에서 이 과정에서는 얘들아, in which가 진짜 이거는 시험 문제 많이 나와. 이건 문법 중에서도 많이 나오는 문법에 속하는 거 맞아. 이건 강조해 줄게. 그냥 which 쓰면 틀린다. In which가 in which가 답이다. 아, 배웠잖아. Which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in which 뒤에는 완전한 문장. 뭐 그 그 공식 대입해서 풀든지. 자, 이 과정에서는 farmers change the crops. 바꿉니다. 자기가 키우는 농작물을 바꿉니다. In their fields에서 키우는 농작물을. 근데 in a special order. 특별한 순서로 돌려심기 맞아. 돌려심기. 특별한 순서로. 어, 됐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a if a farmer has three fields. 어? 필드가 세 개나 있어? 밭이 세 개야? He or she may grow carrots. 일단은 저기 당근 심어. In the first field에다가. 그리고 green beans를 심어. 그 완두콩 심어. In the second, 두 번째 밭에다가. And tomatoes를 심어. In the third, 세 번째 밭에다가. 아, 그래? 이건 나눠 심는 거 아니야? The next year, 어 이제 돌려 심기 하네. Green beans will be in the first field. 이렇게 이해됐지? 음. 순서가 바뀌었잖아 지금. 음.
원래 지금 저기 뭐야, green beans는 두 번째 밭이었는데 이제 첫 번째 밭에다가 이제 green beans를 심는단 말이야. Tomatoes는 두 번째 거에다 심고, 토마토가 원래는 세 번째였냐? 어, 그지 그지. 세 번째였는데 두 번째로 바뀌었네. 그리고 carrot은 원래 첫 번째였는데 will be in the third, 세 번째로 바꾸고. 이게 윤작이라고. In year three, 세 번, 세 번째 연도에는 in year three, year one, year two, year three, 세 번째 연도에는 the crops will rotate again. 또 이제 이게 순환을 시켜. 로테이션을 시켜. By the fourth year, 네 번째 연도에는 the crops will go back to their original order로 돌아가. 원래 순서로 돌아가. 윤작이지, 윤작. 돌려심기. 아니, 이건 뭐 하이라이트 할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쉬워서? Each crop은 풍성하게 만듭니다. 토양을. 단어 외워. 그러니까 토양을 비옥, 비옥하게 만들, 이게 풍부를 이거 비옥한이라고 써. 땅이 이제 rich라고, rich soil이란 말이 있잖아. 그럼 비옥한 토양이라고 해야 돼. 부자 부자 땅 이런 말 쓰지 마. Rich soil. 이거는 딱 보자마자 아, 비옥한 토양. 비옥한 토양. 딱 나와야 돼, 전문 용어가. 이건 굳어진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외워. 비옥한 토양. 비옥한 soil, 토양 됐고. 어, 그래서 each crop은 enriches the soil for the next crop을 위해서. 자, this type of farming은 is sustainable, 지속 가능. 지속 가능한이라는 게 친환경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eco-friendly, eco-friendly 그냥 붙여서 써도 돼. 친환경적인. Because the soil stays healthy. 됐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니까. Sustainable은 중요한 단어야. 아, 맨, 너 맨날 나온 단어잖아. 그러니까 농업을 어떻게 하면 친환경 농업을 할 것인가 이런 주제가 너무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건 단어가 너무 쉬워가지고 뭐 <laughs> 할 게 없네. 이건 이거는 글이 너무 쉬운데? 그냥 상식이야. 그냥 윤작이 뭔지를 공부를 해. 배경 지식이야, 배경 지식. Background knowledge. 어, 뭐 in which? 어법 문제? 글쎄. 낼 수도 있지. 낼 수도 있지 뭐. 응, 됐어. 정답 뭐냐고? 골라? 일 번 Advantage of crop rotation in maintaining soil health. 아이씨, 일 번이 답이잖아. 뭐야. 아니, 아무리 고일이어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문제 뭐 이렇게 쉽게 내. Advantage, 장점, benefit. 장점이나 이득이나 같은 단어지. Benefit of crop rotation in 뭐 하는 데 있어서, 유지하는 데 있어서. 아이, 다 유지라는 단어는 당연히 알잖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토양의 건강을. Influence of purchasing organic food. 이거 유기농 음식.
유기농 식품 on farmers 됐고. 유기농 아니야. 유기농 얘기 나온 적 없어. 자, ways 방법. To choose three important crops. 비옥한 토양을 위한 중요한 농작물 세 개를 고르라고? 뭔 소리야? Danger of growing diverse 다양한 various. 아니, 다양한 농작물을 키우는 게 왜 위험해? 뭔 소리야? In small spaces. 아, 됐고. Negative impact 부정적 영향. Impact, effect 같은 단어. Influence를 써도 되고. Of crop rotation. 아, crop rotation 좋은 거라니까 왜 자꾸 나쁜 거라 그래. 세 개를 골라라 뭐 이런 얘기 나온 적 없고. 유기농 식품을 사라니 뭔 소리야. 아, purchase 알지? buy야, buy. 구매하다. 이런 걸 써줘야 되냐 진짜. 아, 구매하다. 됐지? 단어는 다 외워야 돼. 아, 단어는 다 외워야지. 야, 니네 선택지에 있는 단어 무시하지 마. 선택지에 나오는 단어들이 되게 중요한 단어들이야. 음. 아, 이거 왜, 왜 녹색이냐 이거. 선택지 단어 다 외워. 애들 선택지 단어 뭐, 뭐 읽어보지도 않더라고. 답만 모르고 넘어갔는데 그러면 안 돼. 선택지에 나오는 단어들은 다 외워야 돼. Organic food, purchase, 뭐 또 어, diverse, various, 다양한, 뭐 impact, 영향 됐고. Rotation은 이제 외웠지? 확실히 외웠지? Rotation. 그래서 crop rotation, 농작물 돌려심기. 확실히 외워. Crop rotation. 배경지식으로 정말 중요해. Sustainable, sustainability 많이 쓰잖아. 원래는 이제 sustainable development야. 지속가능 발전. 많이 들어봤지? Sustainable development. 발전하긴 하는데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자. 그래서 지속 가능 발전 너무 중요한 단어. 국어 공부도 좀 하고. 지속 가능 발전. 즉 환경을 지키면서 발전하자 이런 뜻이지. 자, 여기까지.